유모의 주작방송. 자, 인사해주세요.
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.
올 한 해 고생하셨고요. 이십사 년도 화이팅!
화이팅!
잊을 수 없는 메모리.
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!
행복한 연말 보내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잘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하고자 하시는 일 잘, 잘 되도록 바라겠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에도 건강하게 지내봅시다.
고생했다 이천이십삼 년!
화이팅하자 이천이십사 년!
화이팅!
아, 이상해.
멀리서 들려오는 맑은 종소리 날 위해 준비해둔 것 같아. 너무 아름다워.
이천이십삼 년도 수고하셨습니다.
모두
너만 있으면 돼. 내 맘을 다 아나봐. 하늘에서도 세상 가득히 눈이 와.
나를 향한 열정을 가진 일 층 운동치료실 선생님들 고생하셨습니다. 하트.
시작! 내년에도 파이팅! 모두 해피 크리스마스! 보내주세요.
일단 해피 메리 크리스마스.
하트 이, 공, 이, 사, 하트, 세, 에, 복, 안, 이, 산, 으,
세.
잊을 수 없는
시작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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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
너무 빨리 하지 말고.
뽀삐
편집하면 되니까.
뽀삐 뽀삐.
혜연이가 이러는 것도 웃긴다.
파이팅!
준비됐습니까?
네.
네.
휴앤유 병원을 아세요? 자, 휴앤유 병원 파이팅!
자, 먼저 첫 번째 질문하겠습니다.
휴앤유 병원 치료사 선생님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선생님들, 이천이십삼 년이 다 마무리되어가고 있습니다. 올 한 해 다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잘 따라주셔서 어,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.
어, 내년 한 해도 지금처럼만 하시면은 저희가 더 빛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올 한 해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끝입니다.
지금 자리에 앉아 계실, 앉아 계신 자리에서
앞에 있는 선생님, 옆에 좌우에 계신 선생님, 그다음에 그 주변에 계신 선생님들 한번 얼굴을 딱 훑어보세요. 지금 이렇게 마련된 자리가 선생님들 서로 수고했다고 어깨를 토닥여줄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.
어, 어, 수고했으니까 오늘 다 같이 마음껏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좋은 시간 되세요.
많은 것들을 노력을 할 테니까 어, 딱 지금처럼만 내년 한 해도 화이팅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
여러분
모두
건강하세요.